자, 이번에는 기본 KDA All Out보다 예쁜 아리 KDA 배디스트 크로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If you'd like to play with me, you'd better be sure you know the game.
이 복장이 훨씬 예뻐. 사실 이거를 기본 스킨으로 해야 더 낫지 않을까.
Should I make your pulse rise or stop?
이게 훨씬 예쁜데. 저만 그런 거 아니죠? 상대방은 세라핀인 것 같아요. 요 센터를 차지한 세라핀 녀석. 그리고 얘 대사들이 하나같이 선배들을 무시하는 대사들이더라고요.
No one will stand in my way.
보니까. 그렇게 KDA랑 같이 하는 거 막 고맙다고 막 좋아할 때 언제고. 은혜도 모르는 놈. Nice. 그래, 밀면 죽어야지. 아싸, 딜교 좋고. 매혹 맞추면 누가 봐도 kill이잖아요? 야, 잠깐만, 바이가 왔냐? 아씨. 저기 진짜 매혹이 은근히 안 맞아. 은근히. 로밍으로 풀어야겠어 라고 말하고 싶은데 또 3이라야. 나 매혹하려고 하는 순간 바로 그냥
I know what
돌리면서 다 막아버리겠지? 아이고, 이게 다 맞네. 오, 대박. 아! 나 잡았어, 잡았어. 아, 나도 kill 먹고 싶어요. 아, 괜찮아요. 근데 어차피 정글 blue 안 줘요. PB 서버 안 주셔도 돼요.
I know what they desire.
아, 뭐 주면 먹지만. 아, 저 씨. 아이고, 언제 왔어? 아, 희한하네. 아이고야. 이걸 좀 못 잡네.
Shall we?
아, 아까비.
아, 제발요. 봐주세요. 람머스님 저 곧 매혹온.
Down. Has destroyed a turret.
할로윈은 잘 나왔어요. 근데 오디세이는 모르겠네요. 저는 <clears throat> 별로라. 와, 빠르다.
An ally has been slain.
까비. 아씨, 안 맞았어. 죄송. 이게 안 맞네.
Ally has been slain.
우와, 매혹 나 맞았어.
An ally has been slain. Enemy has been slain.
제가 저렇게 당해보는 건 처음이거든요, 이번 판이. 만라인이랑. 더럽네요, 세라핀. <laughs> 아! 상당히 더럽네, 캐릭터가. 아.
Ally has been slain.
아이고. 저 곧 궁온. 아, 이게 마나템이 애매해서.
An enemy has been slain.
이거 갈까, 그냥? 마나가 진짜 한정적이거든요. 마나 올려주는 아이템이. 일단 신화에서 하나 고르고 마나템이, 그 다음에 사실상 대천사 말고는 마나템이 없습니다. 그래서 좀 마법사들이 마나가 좀 부족해.
How tempting.
근데 그만큼 이제 거의 마법사 챔피언들, 모든 챔피언들 마나통을 늘려주거나 아니면 마나 소모를 줄여주긴 했거든요. 너무 없긴 해, 근데. 체력이랑 마나 올려주는 건 아예 없고, 영겁도 사라지고.
You're mine now.
An enemy has been slain.
Has destroyed a turret.
아, 어시 하나도 없네.
An enemy has been slain.
Don't take that.
An enemy has been slain. Has destroyed a turret.
원콤 나지 않을까? 아씨, 안 나네. 아, 나. 이거도 안 죽어? <laughs> 끝. 아씨, 정말.
You have slain an enemy.
아.
You have slain.
GG.